무슨 일이야?
혹시 바다 아는 사람 아는 사람 손! 아니?
몰라. 선생님 제자 중에 바다나 명옥이라고 하는 학생 있으세요? 글쎄.
너희 친구 중에, 손님 중에. 안 되겠어. 다 모른대.
이제 어쩌지?
마지막 수단이다. 경찰한테 물어보는 거야. 경찰 언니, 제가 친척집을 찾다가 길을 잃었는데요. 친척 이름이 바다인데요. 하면 경찰 언니가 친절하게.
안 돼!
아,
너는 항상 그런 식이야. 맨날 거짓말만 하고 요령만 부리고 이제는 경찰까지 속이려고? 절대로 그렇게 못하게 할 거야.
나 집에 갈래.
이렇게 된 거야.
설마 유토가 진심으로 그랬겠어?
그렇겠지? 요즘 유토가 장난이 더 심해진 것 같아. 옆에서 참고 참던 게 터진 거야.
아, 누나. 그 중학생들 견학하러 온 거 뻥이야. 나 찾아온 거야. 그러니까 연락 와도 받지 마. 차단해.
뭔 소리야? 왕자병 걸렸냐? 견학 맞아. 그날 기술가정 선생님이. 네? 선생님이 그 애들 견학 허락시켜주신 거예요?
응. 거봐.
진짜네?
정말? 아, 어쩌지? 아, 어떡해. 빨리빨리 연락처 내놔봐. 얘들아, 나 그때 형인데 잘 모르고 함부로 말해서 미안해. 특히 노란 후드한테 미안하다고 전해주라.
아, 그러고 보니 깜빡 잊었네. 혹시 바다 명옥이라는 사람 아세요?